여름 이맘때쯤이면 늘 우리 곁을 찾아왔던 뉴진스. 올해도 어김없이 돌아왔지만 이번엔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시작된 소속사 어도어와의 법적 다툼에서 또다시 패한 건데요. 뉴진스는 왜 계속 싸우면서 밀리는 걸까요? 잠시 잊고 있던 분들을 위해 아주 잠깐 그간 어도어와 뉴진스의 법적 공방을 빠르게 요약하면요. 뉴진스 멤버들이 기자회견을 통해 소속사 어도어와 전속계약을 해지한다고 밝혔잖아요. 이에 어도어는 법원에 우리가 뉴진스의 소속사임을 인정해달라, 우리 동의 없이 독자적으로 활동하지 못하게 해달라는 내용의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그로부터 약 사 개월 뒤 서울중앙지법은 어도어의 요청을 받아들여 전속계약 효력 유지 가처분을 인용했고요. 광고계약 체결 등 독자 활동도 금지했습니다. 뉴진스는 법원의 가처분 결정에 불복해 이의 신청을 냈지만 법원은 뉴진스의 이의 신청을 기각하고 원결정을 유지했죠. 이에 뉴진스는 즉시 항고했지만 어도어가 제기한 간접강제 신청도 일부 인용돼 일 심 판결 전까지 어도어 허락 없이 활동할 경우 멤버 한 명당 일 회에 십억 원의 간접강제금을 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최근 법원이 뉴진스의 항고를 다시 기각하면서 총 네 차례에 걸쳐 모두 어도어 손을 들어준 셈이 됐는데요. 아직 본안 소송이 진행 중이지만 벌써 어도어의 사 연패를 당하고만 뉴진스. 계속해서 법원 다툼에서 질 수밖에 없는 이유, 도대체 무엇일까요?
결국은 일 심 판결에서 이제 주요한 논리인 계약을 일방적으로 파기할 만한 중대한 의무 위반은 없었다라고 판단한 거를 그대로 유지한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중대한 의무 위반에 관한 어, 법원을 설득시킬 만한 객관적인 증거를 제출하지 못했다.
이번 재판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핵심 쟁점, 어도어와 뉴진스 사이의 신뢰관계가 실제로 파탄났는지 여부입니다.
상호 간의 신뢰가 깨지면 연예인은 어, 혹은 이제 회사는 이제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산을 좀 불공정하게 한 경우, 정산 자료를 숨긴 경우, 그리고 매니저 등이 불법 행위를 한 경우에 있어서는 신뢰관계가 파탄났다라고 보는데, 지금 이제 뉴진스 측이 주장하고 있는 특정 프로듀서의 부재나 뭐 따돌림 뭐 이런 것들은 객관적으로 그런 사유들에 비해서는 조금 특이한 사유긴 했죠. 신뢰관계의 파탄의 수준에 이르지 않는 이제 이러한 뉴진스의 행위들은 실질적으로 감정 정도가 상할 수 있으나 법적으로 이 계약을 해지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이제 법원이 판단한 것입니다.
최근 항소심을 포함해 단 한 번도 뉴진스의 손을 들어주지 않은 법원, 계속해 원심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특히나 법원의 이런 강경한 입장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 있었습니다. 바로 뉴진스가 어도어의 동의 없이 독자적인 활동을 할 경우 일 인당 십억 원을 지불해야 한다는 내용의 간접 강제 처분인데요. 이게 일반적인 처분과 좀 달랐다고 하거든요.
사실 통상적인 금액도 아니고 이런 간접강제 처분을 하는 것을 법원이 그렇게 선호하지도 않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이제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할 때 간접강제 조항을 같이 넣는데요. 그때마다 저희가 재판부한테 듣는 얘기가 좀 빼면 좋겠다. 간접강제까지 할 필요가 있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심지어는 해당 금액이 보통은 백만 원 이런 정도 나오는데 십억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법원 측에서는 돌아가게 하기 위한 좀 센 방법을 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렇게 법원에서 이례적으로 센 수위의 벌금을 매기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죠.
컴섹스콘 마지막 날 삼월 이십삼일에 엔제이지의 데뷔곡이 <clears throat> 공개될 예정입니다.
실제로 뉴진스가 주장하는 계약 해지가 정당한지를 본안 판결에서 확정되기 전까지 활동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렇게 활동을 한 거잖아요. 엔제이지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엔제이지라는 것도 사실은 뉴진스임을 누구든지 알 수 있을 만한 내용으로 했기 때문에 영향을 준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이번 가처분 결정문, 일반적인 결정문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가처분 결정문에서 보통은 이제 중요한 건 다 변론으로 한다. 그러니까 본안 가서 다퉈라 라고 판단을 해주지 않는데 지금 결정문에서는 꽤 꼼꼼하게 신뢰관계가 파탄되지 않았다. 이거는 받아들여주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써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이제 본안 판단을 할 때도 기속이 되기 때문에 꽤 열심히 증거들까지 준비해서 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아직 일 심이 진행되는 중인데 벌써 수세에 몰린 듯한 모습인데요. 현재 뉴진스는 어떤 상황에 놓인 걸까요?
가처분에 대해서 계속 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가처분이 이런 겁니다. 임시처분이에요. 그래서 뉴진스가 본안 판결을 받기 전까지 임시적으로 활동하지 말라는 건데요. 본안 판결이 끝나려면 한 이 년 내지는 거의 막 대법원까지 가면 일, 이, 삼, 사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가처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이 가처분에서 져서 활동을 못하게 되면 뉴진스의 팬덤은 많이 없어질 것이고요. 그룹들도 나이가 들어서 활동하기가 쉽지 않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사연패를 했다는 것은 사실상 뉴진스가 독자적으로는 활동하기가 어렵다.
뉴진스와 어도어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사 년가량의 계약 기간이 남은 상황. 현실적으로 뉴진스가 복귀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어도어의 입장에서는 아직도 소속 아티스트인 거잖아요. 충분히 계속적으로 활동 지지 의사를 기존의 재판부터 계속적으로 밝혀왔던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본안 소송이 진행된다 하더라도 재판부가 화해를 할 것이냐 의사를 타진한 것으로 알고 있고, 뉴진스 멤버 측에서도 이를 만약 긍정적으로 검토한다면 그냥 소송을 취하해도 되고, 그다음에 뭐 소송상 뭐 합의를 하셔도 되고, 두 측이 합의만 이루어진다면 그 다음 날부터 바로 어 이제 활동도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직 일 심이 진행 중인데다 대법까지는 최대 사 년이 걸릴 수도 있다는 뉴진스와 어도어의 법적 공방. 과연 앞으로 어떤 변수들이 등장할까요? 또 이번 분쟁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